만복의 근원 하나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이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서 복을 마음껏 받고 누리며 나눠주는 그런 시간들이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그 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날마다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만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 <clears throat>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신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감사의 찬양입니다. 감사의 기도입니다. 아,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 감사하냐? 그는 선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인자하심, 인자하면 또 우리가 쉽게 말해서 사랑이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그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백 년이 지나도 이백 년이 지나도 하나님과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과 맺은 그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다 할지라도 그들을 결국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지키시는 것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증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내 사랑으로, 우리 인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함부로 재단하거나 평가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크고 위대하시고 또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변하지 않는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또 이 절에 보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신들과 그, 그 속에서 가장 뛰어나신 우리 하나님. 뭐 잘못하면 우리 뭐, 어, 뭐 다신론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라고, 절대 그게 아니라 이 땅에 이 말, 소위 말하는 모든 신들은 거짓신이요 우상이요 또 눈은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뭐 듣지 못하고 손과 발이 있어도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헛된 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이 하나님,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 갖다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드린 것은 피조물된 우리로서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삼 절에 보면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주, 주권자들입니다. 주권자. 이 땅의 통치자들이고 또 군왕들이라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권력들, 그들이 갖고 있는 그 부귀 영화들 앞에 우리는 속절없이 무릎 꿇고 또 우리 자신 스스로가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그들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능력을 또한 가지시고 또 그들을 다스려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주권자, 통치자들, 왕들보다 뛰어나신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군왕에 두려우고 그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치시는 우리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홀로 큰 기사를 행하신 이, 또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피조물로서 나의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요, 마땅한 일이요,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우선돼야 될 첫 번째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 육 절에 보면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또한 칠 절에 보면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또 팔 절에 보면 해를 낮을 주관하신 이에게, 또 구 절에 보면 달과 별들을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단어 나온 단어 땅이 나오고 있고 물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해가 나오고 있고 달이 나오고 있고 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인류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요소라 할 수가 있습니다. 땅이 있어야지 경작하고 수확을 거두고 또 그것을 먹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또 부강함을, 부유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물이 있어야지 또 결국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땅과 물이 풍성한 곳에 큰 문명이 발달했음을 인류 역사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해, 달, 별들은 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모든 자들에게 큰 인류 역사 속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달을 보면서 별들을 보면서 인류들은, 사람들은 수많은 전설과 신화를 만들었고 또 그것을 보면서 시간을 알았고 또 방향을 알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배를 타고 항해하는 사람들이 별을 보았고 또 광야를 걷는 사람들이 또한 북극성을 보면서 방향을 정했음을 갖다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별과 달들은 우리 인류 역사의 어떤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점차 인류들은 그 곳에 큰 의미를 갖게 되었고 또 전설 따라 삼천리를 이야기들을 수많은 이야기들을 만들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별들을 보면서 별자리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전설을 만들었습니다. 견우와 직녀성을 만들었고 또 그들이 일 년에 한, 한 번씩 또 만난다. 뭐 이런 이상한 이야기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인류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요소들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은 그들에게 굴복하고 그들에게 소원을 빌었고 또 그들을 경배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갖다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위대한 것들을 만드셨고 또한 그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깜빡깜빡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헛된 것에 피조물에 우리가 머리를 조아리고 손을 빌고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모든 걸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바르게 보며 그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십 절엔 구체적으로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누굽니까? 이 시인의 조상들입니다. 그 조상들이 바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속에서 출애굽하였다라는 겁니다. 노예 생활에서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광야를 걷게 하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시사 그 홍해를 건너게 하셨다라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인의 조상들, 선조들을 갖다가 그렇게 사랑하셨고 또한 그 속에서 그 민족이 형성되었음을 갖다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너무나 놀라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나 놀라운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사사, 광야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이 굶주리지 않았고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낡아지지 않았고 그 못된 때를 따라서 그들에게 풍족히 채워주시고 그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살아갈 수 있었다는 사실 갖다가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결코 잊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또한 우리의 발걸음을 이곳까지 인도하게 내시, 인도하여 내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유명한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아모리 왕 시혼과 죽이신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산 옥을 또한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기업이라는 게 뭡니까? 땅입니다. 그 땅이 뭡니까? 그들의 살아갈 터전입니다. 어떻게 보면 산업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노예 생활 속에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광야 생활에서 그들은 빈털터리였습니다. 거처할 땅이 없었고 집이 없었습니다. 과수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유명한 왕들을 치시고 그 땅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우리가 심지 않은 곡식을 먹게 하셨고 또 우리가 가꾸지 않은 그 집을 또한 과수원을 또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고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야, 우리에게 이런 큰 집을 주셨는가? 우리에게 이런 큰 땅을 주셨는가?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셨는가? 라는 사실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은 그 하나님께 늘 언제나 감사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오늘의 어려움과 고난들을 이어갈 수가 있고 인내할 수가 있고 능히 우리의 광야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위에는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이여 감사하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상황을 볼 때 이 시인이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들에게 큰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음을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비천한 상태에 떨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의 외국의 침략자들에 의해서 전쟁에 패해서 포로가 되었고 끌려가게 하였고 또 그 모든 기업들을 잃어버리게 하였습니다. 비천한 지경에 이르게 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것은 그들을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다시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과거 애굽에서 그들이 출애굽하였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있었듯이 오늘날 우리에게 모든 대적으로부터 지키시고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오 절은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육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 이 나라에게, 모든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비를 내리시고 빛을 내리시고 풍성한 곡식을 주시사 능히 먹고 마시고 누릴 수 있도록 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것을 알지 못하고 어리석게 해와 달을 향하여서 절을 하며 기도하는 어리석은 수많은 인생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십자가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그들이 모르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로 알게 하시고 그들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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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인생 속에 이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면서 여전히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시작을, 하루 일과 첫 발짝을 내디디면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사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을 듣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헛된 곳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헛된 곳에 우리의 무릎을 꿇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또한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